안녕하세요, jjouppoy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보통 채소하고 야채 박스가 목요일날 들어오는데 오늘은 수요일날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좀 새로운 게 들어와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거는 호박인데 꾸주 butternut. <laughs> 좀 더 부드러워요. 호박과인데 부드럽고 수프 끓여 먹기도 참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셀러리 허브, 셀러리 뿌리. 이거 여기는 이제 뭐더라, 당근 라페처럼 해갖고 마요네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한번 저도 안 해봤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린 이렇게 생긴 걸 다 상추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lettuce라고 합니다. Lettuce. 그리고 이거는 백실플라. 한국에서 뭐라고 하지? 그리고 노란 체리 토마토. 이건 뭐야? 음, 이건 뭐야? 어?
Cœur de pigeon.
꾀가도 피, pigeon?
비둘기 간, 아, 그 심장. 크기가 이제 생긴 게 비둘기.
어, 비둘기 심장?
아, 토마토.
심장?
어, cœur, cœur, cœur de pigeon.
깨가지고 pigeon. 음, 비둘기 심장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아무튼 이름을 이렇게 불린다네요. <laughs> 재밌네.
이것도 안 되네. 이, 이,
그리고 가지, 가지 됐다 그죠? 가지가 그냥 손에 꽉 차. 가지 들어왔고 가지가 세 개 이렇게. 그리고 바나나, 그리고 호박이 네 개. 음, 그리고 오늘 감도 들어왔다. 이제 가을인 가을인가 봐요. 이렇게 감이 들어오네요. 감 들어왔고 귤이 들어왔고 이렇게 귤. 어, 예, 코코넛 들어왔다. 코코넛도 들어왔고요. 응? 얘도 오렌지, 귤이네. 그리고 아보카도 들어왔고요. 아보카가 세 개. 그리고 배가 들어왔고, 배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배 들어왔고, 감자 들어왔고, 얘는 자두입니다. Prune. 이렇게. 요번 주에는 되게 다양하게 들어왔어요. 어, 연말 되면, 그 연말 그 이십, 크리스마스나 연초 되면 좀 더 풍성하게 들어오는데 그때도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오늘 들어온 야채를, 야채 과일을 보여드렸습니다.